오늘 말씀 묵상에 참여한 아동부 친구들 환영해요. 전사님이 기도하고 묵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려요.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어, 저희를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볼게요. 오늘 또 총 세 번 묵상할 건데 우리 각 그림에 가난한 사람들, 부자, 낙타라는 단어를 넣어서 먼저 우리 첫 번째 묵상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묵상할게요. 시작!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읽기를 마쳤어요. 두 번째 읽을 때는 부족한 것이라는 단어에 찾아서 동그라미표를 치고 예수님이 부자에게 무엇을 하라고 하셨는지 우리 밑줄을 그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두 번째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바늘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아멘. 네, 여기 부족한 것 맨 앞에 있었죠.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예수님이 부자에게 한 말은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네, 우리 이렇게 두 번째 묵상도 마쳤어요.
우리 세 번째 읽을 때는 어, 본문에 흐린 글씨가 지나게 되도록 쓰고 그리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보며 우리 세 번째 묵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같이 읽을게요. 어, 시작. 내게 아직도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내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듣고 그는 몹시 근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부터 같이 적어봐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적어보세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네, 우리 뒤에 보면은 우리 여기 밑에도 한번 우리 적었던 것을 적어볼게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네, 지금 적어보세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네. 밑에 말씀을 이해해요. 전사님 읽어줄게요. 어느 부자가 영생을 얻는 방법을 알고 싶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재산을 몽땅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제자가 되라고 하시자 포기해버렸어요.
이 사람은 계명도 다 지켰지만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기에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믿음과 용기를 주시면 부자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어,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전사님이 오늘 말씀, 말씀을 보고 느낀 것이, 만약 이 부자가 어, 돈이 많아 어, 하나님보다 그 돈을 포기할 수 없기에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것도 있지만 어, 나 또한 어, 내 마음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보다 어, 다른 것에 시간을 드리기를 더 좋아하는 마음이 아직도 전도사님 마음에 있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그 마음을 어, 말씀을 읽으며 어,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그리고 내가 앞으로 하나님을 믿을 때 어, 정말 나의 생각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믿음까지도 하나님께 맡겨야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을 봐야겠다는 것을 전도사님이 오늘 느끼게 되었어요. 이건 전도사님의 묵상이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보면서 느낀 것이나 또는 마음에 와닿는 말씀이 있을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그건 그 말씀 가지고 그 말씀 잊지 말고 그 말씀대로 또 삶을 살아가기를 바랄게요. 전도사님 기도하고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말씀에서 본 것처럼 어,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 우리 마음에서 가장 귀한 그런 것을 우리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